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오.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오. 떠나갈 당신을 붙잡을 줄 알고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오. 찢어지는 아픔을 느껴야 하나요? 마음속에 눈물을 보아야 하나요?
사랑과 웃음의 무한 폭격! 8월 TV조선의 새로운 설렘이 찾아온다.
어떤 이성의 냄새에 강하게 이끌려본 적 있으세요?
사랑? 운명!
내가 그런 거 안 믿는다고 몇 번 말했을 텐데.
DNA는 다 알고 있다. DNA로 찾아가는 운명적인 사랑. 최시원 정인선의 오감발동 로맨틱 코미디. 주말 미니시리즈 DNA 러버.
저는 미니가 있고 가족이 있는데 남편만 없는 거예요.
평균 나이 45세. 이제 그녀들도 연애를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배우들의 진정한 사랑 찾기 대작전.
제가 뵐게요.
공개 연애, 여배우의 사생활. TV조선이 준비한 새로운 설렘과 함께 사랑과 웃음을 두 배로 즐기시기 바랍니다.